또 간다, 또 간다. 그렇지. 안 가도 돼, 안 가도 돼. 그렇지. 안 가도 돼. 또 앞으로 또 쪼리면서 가지. 거봐. 가! 뛰어! 그렇지! 나이스! 야, 공간 있으면 무조건 쳐. 알았지? 어. 지현이 백! 지현이 백! 내려! 더 내려! 정민이 압박! 정민이 압박! 정민이 압박! 그렇지!
나 이 사람 계속
올라가, 빨리 올라가. 우리 공격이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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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아우, 아깝다. 다시 줘. 그렇지. 가. 정민아, 또 안 움직여. 너 가, 거, 서 있을 거야, 계속.
아이고.
정민아, 움직여줘야 돼. 정민이 압박. 정민이 붙어있어. 정민이 붙어있어. 그렇지. Good, good. 이슬 접근. 이슬 접근. 안 줘도 돼. 안 줘도 돼. 그렇지. 안 줘도 돼. Good. 정민아! 다시 받아. 아, 요, 요건 무리야. 요건 무리야. 아, 자연이 good. 자연이 뛰어! 정민아, 너가 차야. 아, 못 차? 너가 차! 가! Good! 와! 와! 가! Good! 와! 와! 압박! 나이스! 안 나갔다! 나이스 캐!
천천히. 정민아, 볼 봐야지, 볼 봐야지. 천천히. Good, 장지 good. 움직여, 정민아. 그치, 안 가도 돼. 그냥 주고받아. Good. 또 앞으로 간다. 나가, 주고 나가. 정민, 나가. 재현이 나이스 킵. 라인으로 붙어, 정민아. 왜 또 자꾸 그 안으로 가는 거야? 안 줘도 돼. Good. 더 들어가. 파 파포스 good. Nice. 오 미터, 오 미터. 자연 뛰어. 아, nice. Good. 자연이도 한번 봐. 방금 열려 있었어. 올려. 압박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안 돼. 거기서 뺏기면 안 돼. 걷어. 걷어. 나이스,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Good, good. 우리 거래, 우리 거래, 우리 거래. 이슬 줘, 빨리 줘. 그거 보이지? 그렇지. 나가. 정민아, 반대로 움직여라. 너무 세, 너무 세. 이슬아, 자꾸 앞으로만 나가서 그래. 천천히 가. 정민이, 아, 내려, 내려, 내려. 응, 응. 이제 내려. 오케이. 정민아, 라인으로 좀 붙어야 돼. 안 가도 돼. 아, 자꾸 좁혀줘. 어, 어 언니, 너, 언니 저 주세요 해도 되고. 그래. 핸데. 아이고. 핸데. <laughs> 아, 죄송해요. 아이, 먼저 하시길래. <laughs> 나이스. 방금은 지현이 나갔잖아. 뒤로 이렇게 가주면 돼. 안 돼, 너 가면 안 돼. 오, 나이스! 접어! 와!
정미 줘도 돼. 차, 차, 차. 으아! 아, 까비. 아, 우리 잘한다. 정미 빨리 줘. Good. 컨트롤 빵. 아, 까비. 장지 빼줘. 그렇지, 장지 빼줘. 됐어. 안 나갔다, 안 나갔다. 정민아! 걷어. 오, 걷어. 오, 걷어. 몇 번 얘기하냐, 걷으라고. 씨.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 좋아. 매너 good. 천천히 교체한대. 어. 더 내려. 내리라고. 그렇지. 어. 나가, 주고 나가. 뒤에 있다. 뒤에도 있다. 아, 너 왜 이렇게 빨리 줘. 자연아 붙어있어. 수비잖아 지금은. 자연이 올려. 어, good, good. 좋아, 좋아. 정미 빨리 리턴 받아. 정미 빨리 줘. 수비. 정미야 수비 없잖아. 줘. 자연이 있다. 주고 나가. 주고 나가. 뒤에 이슬이 주고 나가. 자연이 내려. 확 내려. 좋아. 나이스. 잘했어. 너무 잘했어. 자연아 수비야. 붙어있어. 수비 붙어있어. 나 이슬 good. 자연아 너 올라가. 올라가. 이슬. 아, 지, 저, 채연이도 있지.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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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빨리 줘. 가. 원, 리턴 받아. 리턴 받아. 아, good. 천천히. Good. Nice. 또 줘. 어, 나이스. 이슬 패스. 자연이 있다. 자연이 있다. 자연아! 아! 나이스. 장지, 장지, 장지. Good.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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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괜찮아, 괜찮아. 이슬아, 볼 커버, 볼 커버. 아! 자, 요것도 패스 미스로 인한 실점이야. 어, 그러니까 이거 패스 미스를 줄여야 돼. 전개는 너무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정민 이제 앞으로 발등으로 때려라. Good! 그래. 내려. 내려. 그래. 나가. 아니, 너 말고 너 가지 마, 가지 마. 주고 나가. 이제 나가. 나가는 타임이야. 자연 있다. 뛰어, 뛰어, 뛰어. 아, 패스! 자연아, 패스가 이게 뭐야? Good! 주고 나가. Good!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어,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나이스 캐! 리턴 받아. 그렇지, good. 접근하면 패스. 나가, 안 나가도 돼. 안 나가도 돼. 그렇지. Good. 오. 괜찮지? 오케이, 오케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Good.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아, 정미 good. 자연아! 아, 아까 정미 빨리 줘. 그치. Good, good, good. 아, 안 나가도 돼. 볼 배급이 안 되네, 이슬이가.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발 뻗지 마! 그렇지! 아, 자연이 good! 야, 수비! 정미야, 수비! 정미야, 콜해! 콜해야지, 그지? Good! 천천히, 이제 천천히. 좋아, 내려. 압박할 거야. 장지 압박! 압박이야! 정미 압박이야! 아, 정민이 good! 왜, 왜, 잘하고 있어? 어? 아, 뭐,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어, 기다려. 장미, 장미, 그렇지. 이제 나가. 라인으로. 아, 까비, 까비. 어, 좀만 숨 쉬어. 호흡, 호흡, 호흡. 호흡, 호흡. 압박, 압박, 압박.
자, 이것도 달라 그러면 정미야, 달라 그러면 돼. 너 없었잖아, 그지? 달라 그러면 돼. 야, 얘기하면서 하자. 입 터, 입, 입 열어, 입 열어. 때려, 때려. 아까 때렸어야 돼. 수비 앞에서 때려. 압박. Nice. 아! Nice good. Cutback, cutback. 아! 수비해야 돼, 정민아, 수비해야 돼. 이거 넣어야 된다. 야, 집 한번 넣어야 된다. 아, 내려! 나이스 킥! 그렇지, 좋아, 나이스. 힘들면 자연이랑 바꿔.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아, 정은이 왔네? 걷어. 그렇지, 잘했어. 아, 가지마, 가지마. 좋아. 빨리, 빨리. 거기 있어! 어딜 가! 줘, 빨리! <laughs> 비었잖아. 아, 그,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자연이 볼만, 자연이 볼만. 발 뻗지 마! 나이스! 안 가도 돼. 아, 너 가면 비잖아. 좋아, 장지. 자, 자연 좋아. 컷! 뒤에 붙었다. Good. 뛰어, 뛰어, 자연 뛰어! 정민 둘 다 뛰었다. 아, 까비.